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한 코비드 십구 모델러는 오미크론 입원이 정점에 이르렀기를 희망했으며 현 단계에서의 뉴질랜드 사망률은 오미크론 파동을 겪고 있는 다른 국가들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입원 환자는 토요일 팔백사십일 명에서 어제 일요일 팔백사십팔 명으로 소폭 늘었지만 토요일까지 사 일 연속 주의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은 줄었습니다. 어제 약간의 입원 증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난주 초보다 현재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이 백육십팔 명 적습니다. 그러나 지난 칠 일 동안 여든세 명이 코비드 십구로 사망했으며 이는 토요일 스무 명의 사망자가 보고되면서 단연코 대유행 기간 동안 가장 많은 일주일 사망자 수였습니다. 코비드 십구 모델링 아테로아 프로젝트 리더인 디안 오닐은 뉴질랜드의 코비드 사망률은 오미크론 파동의 국제기준 수준이라고 언급하며 수치가 다른 나라와 비슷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병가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병원들은 환자 수요를 관리하기 위한 지속적인 병원 운영을 위해 다른 일을 추가해서 하는 등 인력 부족을 채우기 위해 비정상적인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노인들의 간호를 위해 추가 교대 근무를 지원하는 캔터베리 간호사들은 지속적인 코비드로 인한 직원 부족을 충당하기 위해 하루 야간 근무에 삼백오십 달러를 받았으며 오클랜드 간호사들과 조산사들은 오미크론 피크 기간 동안 인력 부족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상황에서 추가 야간 교대 근무 시 오백 달러 보너스를 제공받았습니다. 오클랜드 미들모어 병원에서는 의사와 의료기술자들과 같은 직원들이 오미크론 피크 기간 동안 병동과 응급실을 돕기 위해 투입됐으며 웰링턴에서는 임상 배경을 가진 비임상 직원들이 인력 부족을 채우기 위해 투입됐습니다. 웰링턴 지역 병원에서는 지난주에 계획된 치료의 약 절반 정도만 진행됐고 오클랜드 병원은 오미크론 피크 기간 동안 가장 긴급한 치료를 제외한 모든 치료가 보류됐습니다. 더 란셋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이 코비드와 독감에 동시에 감염되면 바이러스 중 하나만 감염된 사람들에 비해 심각한 질병이나 사망이 발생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네덜란드 라이덴 대학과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 리버풀 대학, 에든버러 대학의 연구원들은 이천이십 년 이월 육일부터 지난해 십이월 초까지 영국에서 코비드 십구로 병원에 입원한 삼십만 오천 명의 데이터를 연구에 사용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코비드 십구와 독감에 동시에 걸린 사람들이 코비드 십구에만 걸린 사람들보다 사망할 확률이 이 점 사 배 더 높고 인공호흡기를 사용하게 될 확률이 네 배 더 높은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 연구 자료는 뉴질랜드 보건부 최신 감염 데이터에서 일일 코비드 사례는 계속 감소하고 있지만 토요일에 이십 명의 추가 사망 보고가 있은 후에 나왔습니다. 한 우크라이나 키위가 정부의 뉴질랜드 시민이나 거주자의 대가족이 입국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에 발표된 이천이십이 특별 우크라이나 정책 비자는 일 년 동안 열려 있으며 약 천육백 명의 뉴질랜드 내의 우크라이나 태생 시민과 거주자들이 우크라이나에 일반적으로 거주하는 부모, 조부모, 성인 형제자매, 성인 자녀 및 직계 가족을 후원할 수 있습니다. 이 정책은 약 사천 명에게 혜택을 줄 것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나 이 비자로는 사촌과 같은 확대 가족 구성원이 뉴질랜드 시민이나 거주자의 후원을 받는 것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폴란드로 피신했으며 이월 이십사일 전투가 시작된 이후 모두 약 삼백팔십만 명이 우크라이나를 떠났습니다.
코비드 관련과 기타 궁금하신 모든 사항을 오클랜드 한인회에서 알려드립니다. 상담 전화는 매주 화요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까지 전화번호 공구 사사삼 칠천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높은 주거비용과 건축비용, 코비드 규제 완화가 결합되어 오클랜드 아주 작은 집 Tiny House 전시회에 압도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Tiny House 쇼의 주최 측은 참석자들에 놀랐으며 이렇게 높은 관심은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들을 놓을 땅을 이미 가지고 있다면 가격이 저렴하며 오클랜드의 문제는 단지 집값뿐만 아니라 땅값인 것입니다. 침실 두 개에 약 팔만 달러인 작은 집 한 채와 십오만 달러가 넘는 작은 집도 있다면서 Tiny House Builders Limited는 일 년 반 전에 예약이 끝났다고 말합니다. 아주 작은 집 Tiny House Expo의 책임자인 샬라메이는 이 작은 집들이 더 쉽게 전국을 돌아다닐 수 있도록 규정이 완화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코비드 십구 팬데믹이 끝나도 직장인들이 일주일에 며칠씩 직장과 집에서 나누어 일하는 하이브리드 근무 방식이 계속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뉴스는 지난 이 년 동안 팬데믹 기간에 재택근무가 생산성 향상에 큰 도움이 됐다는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하지만 혼자 일하는 것이 부담으로 작용하는 등 스트레스가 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연구 보고서들도 여성들은 집에서 일하는 것이 일 자체뿐 아니라 아이들을 돌보고 집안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더 힘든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많은 여성들은 직장으로 돌아가더라도 일주일에 며칠은 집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글과 애플 등이 얼마 전 일주일에 최소한 삼 일만 직장에서 일하도록 하는 하이브리드 근무 방식을 선언한 데 이어 ANZ 은행 등 일부 뉴질랜드 기업들도 이런 예를 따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뉴질랜드 통계청이 직원 여섯 명 이상의 칠천 개 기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지난 이 년 동안 뉴질랜드에 본사를 둔 기업 중 삼분의 일이 조금 넘는 기업이 기후변화에 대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기업의 거의 사분의 일이 폐기물을 줄이는 것으로 응답했으며 십일 퍼센트는 보다 지속 가능한 공급업체로 전환했으며 십 퍼센트는 디지털 기술 사용을 늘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금융 분야 개정 법안의 통과로 뉴질랜드는 금융 분야의 기후 리스크 보고를 의무화한 세계 최초의 국가 중 하나가 됐으며 뉴질랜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기업 다섯 곳 중 한 곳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거나 기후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변화를 일으키는 주요 요인이 비용이며 그 외의 이유는 관리 자원의 부족, 실행 가능한 테크놀로지의 부족 등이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오십삼 원 오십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육십이 원 공삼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사십사 원 구십칠 전입니다.